제로이드에서 폼 클렌저가 나와요. 다 집어주고. 지금 조리원 동기들 만나러 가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줄 선물을 화장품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갓 태어난 애기한테는 딱 이 두 개를 세트로 주면 항상 좋아해요. 애기들 많이 바르는 병원용 화장품인데 제로이드에서 폼 클렌저가 나와요. 근데 이게 애들한테는 샴푸랑 바디랑 저는 이걸로 지금 네 살까지 태어나서부터 네 살까지 계속 쭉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촉촉해요. 그리고 펌핑하면 거품이 바로 나오는 타입이라서 애기 막 안고 거품 내고 닦고 하면 너무 번거롭거든요. 그리고 보습제를 하나를 또 세트로 선물을 하는데 이건 아토베리어라는 브랜드예요. 이것도 병원에 들어와 있는 브랜드인데 실비도 돼요. 이렇게 두 개를 챙기겠습니다.
여름 무슨 이 주 뒤 여름 끝나버린 오 시절은 추억하고 마는 꿈 어디어든 지금 창밖의 하늘 끝 야 좀만 느리게 가 놓치는 게 많은 듯.
결국 추위도 내겐 봄이다. 때가 되면 다 지나가듯이. I just wanna run with you. I just wanna walk with you.
안녕하세요.
네. 그 뭐야?
찍고 있어요. 언니.
예, 예.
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아, 이쁘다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색깔도 무난해.
색깔도 너무 이쁜데? <laughs> 들어도 되는 거야?
그게 뒤, 그게 뒤.
짜잔. 이게 D야, D. 아, 고마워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, 네, 일단 그 해주실 수 있는 것부터 해주시고, 그다음 제가 또 영국에서 사왔어요.
진짜 너무 곱다, 언니. 아, 너무 고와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냥 내가 걸을게.
어머, 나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켜져 있어?
나 걸을게, 걸을게.
나도 보여?
어.
아니, 잠깐만.
어머, 이거 너무 멋있어요.
아니, 왜 찍고 있는 거야? 어머.
우리 일단 이거 화장품 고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계속 이러고, 이러고 있잖아. 막 아까 사쿠라 사쿠라 이러고 내가.
아니요. 고기 듣고.
어, 전 원래.
그 이거 이, 이 과일?
요즘 좋았을 때 샤프에서 아, 진짜?
좀 자고 숙제도 하고 시험 공부도 한 번 더 하고.
네.
어, 그래?
셔츠. 어, 이거 넘어, 살짝. 저희 같은 거 있어요. 네. 내가 먹을게.
한번 만나요?
자체 건강.
<laughs>
Start your computations.
I think we're getting into a weird area here.
Maybe.
아? 네, 어린이들끼리 잡고 오세요. 준비됐나요?
선생님, 선생님 속상해가 막.
어?
선생님 말을
가사에 아니죠?
말 못할 고민 치질, 문제는 항문혈관이죠.
약해진 혈관을 튼튼하게 치센 먹으니까
치센.